우리가 살아갈 환경이나 자연에 대하여 고민해 본 적 있나요? 너무나도 당연했기에 그 소중함을 잊고 있었던 자연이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. 국내 연간 플라스틱 용기 사용량은 칠만 천사백 톤, 용기 하나당 십 그램이라고 가정할 때 일 년간 칠십일억 사천만 개의 플라스틱 용기가 사용되어 버려지고 있습니다. 이 중 이십이 점 칠 퍼센트, 약 십육억 개만이 재활용되고 나머지 칠십칠 점 삼 퍼센트인 오십오억 사천만 개는 땅이나 바다에 버려집니다. 이렇게 버려진 플라스틱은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화하여 결국 우리의 몸에 축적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 몸에 쌓인 미세 플라스틱은 매주 신용카드 한 장을 먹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일상 가정에서 사용하는 물비누입니다. 손을 닦고 머리를 감거나 샤워를 할 때 사용이 가능한 물비누 제품입니다. 다만 이 제품에는 아주 특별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물비누를 담는 용기가 백 퍼센트 비누 성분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. 아주 특별한 이 용기는 외부의 습한 환경과 내부의 물비누를 사용하는 데에 불편함이 없어야 하기에 다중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특수하게 디자인된 캡 형태의 뚜껑이 있어 이 부분을 손으로 누르면 물비누를 덜어 사용할 수 있는 배출구가 생성됩니다. 물비누를 다 사용하였다면 화장실 좌변기 뚜껑을 열고 이 비누를 넣어보세요. 별도의 청소 없이 화장실이 아주 깨끗해집니다. 그리고 십 일 후에는 이 용기는 물에 녹아 없어질 것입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주방의 싱크대에 비누 용기를 크게 잘라 사용한 스타킹에 넣어두어 보세요. 하수구로부터 올라오는 악취를 제거하고 각종 벌레들이 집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. 또한 일반 소비자들이 이러한 자연 및 환경에 대한 심각성에 대하여 경각심을 일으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합니다. 이 제품은 우리의 무분별한 환경 파괴로 인하여 설꽃을 잃어가고 있는 북극곰 형태를 디자인화한 용기입니다. 이 제품은 판매 금액의 일부가 북극곰을 살리기 위한 환경단체의 기부로 연계될 것입니다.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게 되는 위생용품들. 이오나는 우리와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. 네이처나우 이오나.